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크렘린 고스치늬 드보르에서 2시간 6분 동안 국정연설을 했습니다. 연방상원과 국가두마, 각료, 시민대표, 참전용사 앞에서 아주 힘있고 여유있게 연설했습니다. 국정운영의 미래지향적 방향과 현 국제정세 속에서 러시아가 나아갈 방향 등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역을 방문해 민간, 방산업체 근로자, 엔지니어, 의사, 교사, 연구원, 기업가, 대가족, 최전선의 영웅, 군인들과 교류해 여러 아이디어를 취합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한 교류는 나라가 나아갈 바에 대한 공개 토론의 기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가장 어려운 목표를 달성하고 그 어떤 도전에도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올해가 전설적인 러시아의 봄 10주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크림, 세바스토폴, 저항하는 돈바스의 저력, 성실, 용기, 여러 세대에 이어온 애국심은 러시아를 자랑스럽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국의 주권과 안보를 수호하고 돈바스와 노보로시아에 있는 동포들의 생명을 수호하고 있을 때 러시아 시민들은 정의로운 투쟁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국민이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조국과 공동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산업계는 전선에서 필요한 만큼 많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3교대로 일한다고 했습니다. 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Мы вместе, 모두가 함께 캠페인과 모두가 승리를 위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지난 2년 동안 러시아 기업들은 군인과 그 가족을 지원하기 위해 수십억 루블을 기부했다고 치하했습니다. 국민들은 편지와 소포, 따뜻한 옷, 위장망을 전선으로 보내고 있으며 저축한 돈을 성금으로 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전선에 참호해 있는 영웅들은 온 나라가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의 정치체제가 주권의 기둥이라면서 계속해서 민주적 제도를 발전시키고 내정에 대한 외부 간섭을 거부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식민지 관행과 전 세계 인종 갈등을 조장하는 집단 서방은 러시아의 진보를 방해하고 그들이 원하는 의존적, 퇴행적, 빈사 상태의 러시아를 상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집단 서방은 그들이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수많은 다른 나라에서 했던 일을 러시아에서도 반복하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내부의 불화를 심어 약화시키려 하지만 그들이 틀렸다는 점은 지금 너무나도 명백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기독교인과 무슬림, 불교도와 유대교 신자, 다양한 민족, 문화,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러시아 군인과 장교들은 수백 년 동안 지속된 러시아 국민의 단합이 천마디 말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무적의 힘이며 어깨를 나란히 한 채 공유하는 조국을 위해 싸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세대 연속성, 역사 발전의 연속성을 수호하기 위해 나아갈 바를 개척하고 후손들에게 물려줄 세계관, 전통, 신념을 바탕으로 국가가 직면한 도전에 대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군대가 전투 능력을 배가해 전장의 주도권을 잡고 자신있게 전진해 더 많은 영토를 해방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돈바스에서 전쟁을 시작한 것은 러시아가 아니었지만 여러 번 말했듯이 전쟁을 종식하고 나치즘을 근절하는 특수군사작전의 모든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전략 해군이 전면적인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2018년에 개략적으로 완성됐다고 말했습니다. 극초음속 공중발사미사일 킨잘은 전투 임무에 들어가 효력을 입증했으며 군함에서 발사되는 찌르콘도 이미 실전에 투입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ICBM과 페레스베 레이저 무기도 전투 임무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또 초장거리 크루즈 미사일 부레베스트닉은 시험 단계를 완료할 예정이며 포세이돈 핵어뢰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또 최초로 양산에 들어간 사르마 중거리 탄도미사일도 군에 인도됐는데 곧 배치 지역에서 경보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을 선보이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전략 안보 문제와 관련해 미국과 대화할 용의가 있지만 미국은 늘 러시아의 전략적 패배를 가하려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위선과 거짓으로 일관하는데 최근에는 러시아가 우주 핵무기를 배치하려 한다는 근거 없는 말을 지어냈다고 지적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미국이 1980년대 소련을 군비 경쟁에 끌어들여 지치게 한 전략을 상기했습니다. 1981년부터 1988년까지 소련의 군비 지출은 GDP의 13%에 달했다면서 현재 과제는 과학, 기술, 산업 역량을 발전시키면서 자원을 신중하게 할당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좀 첨언을 하자면 푸틴 대통령이 소련 시대 군비 경쟁을 언급한 것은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소련이 군비 경쟁 때문에 붕괴됐다는 것은 리버럴 선전가들이 지어낸 논리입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 콘스탄틴 시브코프는 소련 붕괴와 군비 경쟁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말합니다. 당시 소련의 GDP는 미국의 70에서 80% 수준이었고 육군과 해군에 지출한 금액을 백분율로 계산하면 미국보다 낮았습니다. 시브코프는 소련 붕괴의 결정적 이유는 다섯 번째 열, 소련 노멘클라투라의 배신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소련의 주적이 미국이 아니라 권력의 단맛에 취해 나라를 무장해제시키고 주권을 팔아먹은 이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원이 넘쳐나는 나라가 낭비 좀 했다고 하루아침에 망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다 미국의 리버럴 이론가들이 만들어낸 스토리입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금 직면한 사회, 인구 통계, 인프라, 기타 문제 해결을 촉진하는 동시에 육군과 해군 장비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스웨덴과 핀란드를 끌어들이는 나토의 추가 확장에 대응하기 위해 서부 전략지역의 군대를 강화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또 지속적으로 거짓을 퍼뜨리며 우크라이나, 중동 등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갈등을 불러일으킨 집단 서방은 이제 러시아가 유럽을 공격할 것이라는 내러티브를 퍼뜨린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들은 나토 군대를 우크라이나에 배치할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밀리에 투입한 서구 용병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알라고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서구가 인종차별, 예외주의, 루소포비아에 눈멀어 유럽이 안보 시스템을 해체한 만큼 가까운 미래에 유라시아에서 평등한 안보 체계가 구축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전의 독점과 고정관념이 무너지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 다수의 노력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브릭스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2028년이 되면 브릭스는 전 세계 GDP의 약 37%를 차지하는 반면 G7은 28% 미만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러시아가 구매력 평가 기준 PPP에서 곧 일본을 제치고 세계 4위의 경제대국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늘날 러시아 경제는 유럽 1위, 세계에서는 중국, 미국, 인도, 일본에 이은 5위지만 가까운 시일 안에 일본을 제치고 4위에 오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현재 PPP 기준으로 보면 러시아에 이어 6위는 인도네시아, 7위가 독일입니다. 그는 자격을 갖춘 인력이 부족하고 일부 분야에서 국내 기술이 부족하면 경제 성장이 둔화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는 그러한 위험을 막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모스크바가 아랍 세계, 아세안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있으며 특히 지난해 러시아 아프리카 정상회담은 진정한 돌파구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아프리카 대륙은 자신의 이익과 진정한 주권에 대한 권리를 더 크게 선언하고 있다면서 그러한 열망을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구소련 지역과 세계 전체에서 러시아어와 문화를 홍보하는 국제 프로그램에 대한 자금 지원도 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최근 몇 년 동안 러시아에서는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한 반면 알코올 소비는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술을 그만 마시고 스키를 타세요란 슬로건이 먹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세금 부담을 보다 공정하기 위해 재정 시스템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소득이 높은 개인과 기업은 더 많이 내야 하지만 사회 프로젝트와 인프라 개발에 투자하는 기업은 낮은 세금으로 보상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2시간 6분에 걸친 연설을 거의 빠짐없이 요약한 것입니다. 참고로 연설 전문은 kremlin.ru를 검색하면 나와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